안녕하세요. 설정미입니다. 오늘은요, 예술공간 이아에서 기획전을 연다고 해서 나왔습니다. 바로 삶으로서의 사유라는 전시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 나 자신을 찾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요. 자, 삶으로서의 사유 기획전은요, 총 3가지 섹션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 먼저 이상향, 충만함에 대해서 좀 우리가 느껴볼까요? 마치 엄청 많은 섬들 같아요. 이곳에 앉아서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그리고 내가 정말 앞으로 추구해야 할 게 무엇인지 좀 생각해보는 시간 가져보려고요. 자, 여러분, 이곳은요, 각자의 자신들만의 이상향, 자신들만의 이어도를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어떤 분은 여기 텐트에서 이렇게 누워가지고 편하게 책 읽으시는 분, 정말 밤에 좀 재충전할 수 있는 이 시간만은 나를 위한 온전한 시간. 또 어떤 분은 여기 낚시를 즐기시는 분. <laughs> 자신만의 이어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집에서 넷플릭스 영화를 보시면서 즐기는 삶. 여러분들의 이어도는 어딘가요? 자, 이곳은 회복 전시실입니다. 이제 회복을 하셔야죠. 인트로를 지금 읽고 있거든요. 지금 당신은 안녕하신가요? 신탐라의 평범한 주민이 메일을 보냈어요. 자, 여러분 지금 눈을 감아주세요. 눈을 감고 숨을 크게 들이마셨다가 천천히 내뱉으세요. 5초. 5, 4, 3, 2, 1, 삐! 저는 서기 2050년 신탐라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탐라에 왔어요. 자, 소설을 읽으실 수 있어요. 읽으시면서 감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주는 초고층 전쟁시대. 어머나, 제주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이달 말 섬나빌딩 준공 예정. 국내 최고층 기록 경신할 전망. <gasps> 오, 뭔가 무서운데요? 마지막 메시지는 당신은 어떠신가요? 저는 싫어요. 저는 사실 제주의 환경을 <laughs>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이대로의 제주가 좋습니다. <laughs> 이 전시는요, 2022년 3월 31일까지 진행이 되니까요. 여러분들도 조용히 나를 찾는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